안녕. 오늘 저희가 카메라를 켠 이유는 어, 열흘 뒤에 저희가 첫, 첫 초음파를 이제 하러 가요. 맛있니? 첫 초음파를 하러 가요. 그래서 그 전에 성별 예측을 해보려고 합니다.
아들이 좋아요? 딸이 좋아요?
전 둘 다 좋아요.
저도 둘 다 좋아요.
둘 다 좋아요? 네. 그러면은 하나하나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방법이 뭐냐면 내 나이 더하기 수정된 달을 해서 그 숫자가 홀수면 여자고 짝수면 남자래요. 자, 그냥 더해봅시다. 응, 응, 응.
삼십 대고요.
더하기 수정된 달이 일월. 그러면은, 음, 그러면은 짝수가 나와요.
아, 일월이요? 아!
그래서 여기는 일 번 결과는 아들.
두둥.
두둥, 일 번 아들.
아들.
아들! <laughs> 자, 두 번째는 그냥 간단한 건데 단게 땡기면 딸, 짠 게 땡기면 아들.
딸이고.
근데 정말 중요한 거는 제가 단 음식을 정말 별로 안 좋아해요. 초콜릿 극혐하고요. 그랬는데 입덧하면서 단 거를 엄청 많이 먹었죠. 입덧할 때 나는 콜라를 먹었어. 왜냐면 그 단맛이 약간 땡겼어. 아무튼 평소보다는 단 게 많이 땡겼어. 그래서 이번 결과는 딸입니다. 예!
예, 딸!
<laughs> 삼 번은 아기 이제 태아 심장박동으로 알아보는 건데요. 이거는 약간 숫자 기준이 좀 여러 얘기가 있더라고요. 백오십이 기준이다 하는 게 있고 백사십이 기준이다 하는 게 있는데 태아 심장, 심장박동이 백사십 이상이면 아니면 백오십 이상이면 딸, 이하면 아들.
높으면 딸, 낮으면 아들.
음. 근데 저는 항상 백오십 이상이 나왔었어요. 그래서 이걸로는 딸.
딸!
딸이 이기고 있어, 딸. 다음이 뭐야?
피부.
아하, 피부.
산모의 피부가 부드러우면, 좋으면 딸.
<coughs> 산모의 피부. 임산부 피부가 어떻게 부드러울 수가 있지? 임산부는 <laughs> 어, 부드러울 수가 있나?
건조하면 아들.
어, 이거 너무 신기하네. 저는 원래도 건성인데 지금 온몸에 수분을 다 뺏겼어요. 온몸이 건조한 상태. 막 로션을, 나 바디로션 얼굴에 바르잖아. 근데도 바르고 한 이 초 뒤면 여기가 다시 막 건조해. 사막이야. 그래서 건조하면,
근데 여기 캐나다가 건조해서 그런 거 아니야? 지금 겨울 막 그래서.
근데 임신 전보다 더 건조하다는 거지. 아닌가?
겨울 때는 원래 여기가 건조하지 않아?
지금 겨울이야?
지금은 아니지만.
나 반팔 입고 있는데. 네. 그래서 다, 다음 결과는 아들. 어? 지금 이 대 이야. 정말 <laughs> 믿을 게 못 되는 거야. 아, 그 다음 거는 이제 임산부들이 많이 해보는 건데 중국 황실 달력이라고 이제 인터넷 찾아보면은 되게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딸. 어쨌든 딸이래요. 이 달력으로는 저는 딸.
딸.
아, 그 다음 방법은 태몽인데요. 저희 태몽을 누가 꿔줬죠?
형수님이, 우리 형의 와이프이신 형수님이 꿈을 꾸셨죠.
네, 형님이 꿔주셨는데 난 너무 신기한 게 뭐냐면 육안으로 사실 우리는 거북인지 자란지 구별을 잘 못하잖아.
어려. 음.
<laughs> 동물이 그 잘 우리는 모르잖아.
음.
근데 형님이 확실히 자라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보통 그런 형체를 보면 그냥 거북이다 할 텐데 뭔가 자라라는 느낌을 받으셨나 봐, 그지? 근데 어쨌든 형님 말로는 자라 꿈이 아들 꿈이래요. 그래서 지금 저희는 <laughs> 아들, 딸, 딸, 아들, 딸, 아들 삼 대 삼입니다. 이게 무슨 일이야. 자, 이거는 이제 꿈 얘기인데 제가 꿈을 자주 꾸긴 꾸는데 꿈에서 내 상대가 바람을 피는 꿈이면 딸이라 그러고 내가 바람을 피는 꿈이면 나 아들이래요. 근데 저는 늘 제가 바람을 피는데 근데 이거는 임신 전에도 그랬으니까 <laughs> 사실 별로 믿을 게 못 되는 것 같아. 그지? 어쨌든 아들이래. 아들이랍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해야 될 게 되게 재밌는 건데 저, 저희가 검색하면서 처음 본 그런, 그런 방법이에요. 이게 반지점이라고 뭐 서양에서 하는 거라고, 그지?
이게 서양이니까 이게 캐나다 아니야.
그러는데 아, 예, 예.
어. 여기서 하면은
결혼 반지를 가지고 하는 거래요. 결혼 반지를 머리카락에 이렇게 매달아서 어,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건데 일단 한번 해보려고요. 한번 해봅시다. 짠. 자, 이렇게 준비물은 제 머리카락, 잘 안 보이겠지만 머리카락과 저의 결혼 반지가 아니잖아요.
머리카락은 안 보여.
<laughs> 내 결혼 반지. 자, 이거를 자, 이렇게 머리카락에 매달고요. 요 손가락 사이를 한번 이렇게 왕복으로 왔다 갔다 하고 나서 손등에서 얘가 동글동글 하면은 동그라미를 그리면 아들, 이렇게 일자로 하-, 움직이면은 딸.
맞아.
그죠? 시작해 보겠습니다. 휴. 딸인가요?
네, 딸인 것 같습니다.
그죠? 탐씨는 본인의 결혼 반지를 가지고 해볼 겁니다.
음, 아, 안 닫고 하는 거야 원래?
닫지 말고 해라. 어.
아, 그래?
아들.
아들! <laughs> 저의 결론, 결과는 딸이 나왔죠. 딸이 나왔고요. 이분의 결과는 아들이 나왔습니다. 각자 알아서 나와서 <laughs> 키우는 걸로. 그래서 오늘의, 오늘의 결론은 아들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표. 아들이 다섯, 다섯 표. 딸이 하나, 둘, 셋, 넷, 네 표. 아들의 확률이 조금 더 높은 걸로. 네, 그런 결론입니다.
열심히, 열심히 체력을 비축해서 아들과 놀아줄랍니다.
이제, 어. <laughs> 열흘 뒤에 이제 과연 어떤 점들이 맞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지금은 아침 일곱 시입니다. 저는 오늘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나가지고 지금 초음파를 드디어 보러 가려고 차에 탔습니다. 어, 너무 추워. 아침에 이 시간에 이렇게 일어난 것도 너무 오랜만이고 이 시간에 이렇게 외출을 하는 게 너무 오랜만이어가지고 정말 춥네요. 아무튼 오늘은 세인트 보니페이스 병원으로 가서 초음파를 찍을 건데 코로나 때문에 지금 보호자가 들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 저희는 지금 병원에 도착했고요. 주차 여기 처음 와봐가지고 주차장을 약간 잘못 온 것 같긴 한데 <laughs> 일단은 걸어서 가보려고요. 뭐 병원이 커봤자 여기 작은 도시 병원이 얼마나 클까. 저쪽이 바로 세인트 보니페이스 병원입니다. 초코우유 지금 한 두 모금 마셨고 조금만 더 먹고 가려고요.
이 층.
저는 병원에 왔는데요. 병원에 오니까 마스크를 새로 주네요. 새로 주고 뭐 이것저것 코로나 질문을 하고. 몇 층으로 가는 거야? 이 층? 어, 네, 올라가고 있습니다.
다, 다 이 층이야. 여기 나와 있는 게. 여기 일 층에 아무것도 안 나와.
떨려. 그래? 숨을 잘 못 쉬겠어. 초음파를 한 삼십 분을 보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저는 사진을 받아갈 수 있을 줄 알았는데 그걸 작성하고 그냥 가라 그러네요. 보내주나 봐요. 아무튼 저한테 어, 성별, 너 성별 알고 싶어? 그래서 어, 알고 싶어 그랬는데 안 알려줘. <laughs> 안 알려주길래 아, 뭐, 왜 물어봤지? 왜 물어봤지? 해가지고 내가 나중에 마지막에 아, 얘가 깜빡했나 싶어가지고 어, 성별은? 그랬더니 어, 의사한테 다 결과가 갈 거야 이러는 거야. <laughs> 그래서 뭐 장난치나 날 가지고.
아무튼 좀, 좀, 좀 황당했습니다. 근데 막 다리 사이를 여러 번 비춰줬는데 그 다리 사이에 뭐가 없는 것 같기도 하고 뭐가 탯줄이, 탯줄인지 뭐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모르겠는 거예요. 그냥 대충 봤을 때 근데 없었어요. 뭐. 어떻습니까? 없었, 없었는데 딸이라면 어떠십니까?
야! 아, 좋지요.
예, 좋다고 합니다.
예, 예.
지금 여기 위니펙에는 코로나가 다시 뭐라고 하냐? 사 차 유행.
Third way.
사, 삼 차야?
아, no, fourth way.
사 차인가 삼 차인가 유행이 와가지고 하루에 어제가 위니펙이 사백 몇 명 신규 확진이 됐습니다. 그렇게 막, 막 이백 명, 삼백 명, 사백 명 막 이렇게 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여기 이분이 쉬는 날인데 어디 놀러 가지도 못하고 그 와중에 제가 도넛, 도넛이랑 커피가 너무 먹고 싶어서 그것만 딱 사가지고 와서 집에서 먹으려고요. 저희는 지금 팀홀튼에서, 팀홀튼에서 도너츠, 도너츠 하나씩, 아이스캡 하나씩 샀습니다. 집에 와서 아이스캡을 먹습니다. 커피라서 좀 안 마시면 더 좋겠지만 제가 매일 먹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한 진짜 이런 카페인 들어간 커피는 거의 임신하면서 한, 한 세 번, 네 번 먹었나? 얼마 안 먹었어요. 맨날 디카페인만 먹기 때문에 그렇게 가끔 먹는 건 괜찮을 거예요. 이것은 팀홀튼의 보스턴 크림입니다. 저의, 어, 최애 도너츠 두 개 중에 하나. 이 친구가 바로 저의 최애 도너츠인 허니 크룰러입니다. 생긴 거는 별로 별 다른 특별한 게 없어 보이지만 정말 맛있어요.
오.
He's happy in there. He's moving around.
Yeah.
There you go.
저는 지금, 어, family doctor를 만나고 오는 길인데요. 원래는 오비를 만난 이후에는 이제 family doctor 만날 필요가 없는데 그냥 어떻게 하다가 예약이 되어 있어가지고 그냥 한번 가봤어요. <laughs> 근데, 근데 되게 예상치 못하게 어, 오비가 이제 기형아 검사 결과랑 그다음 초음파 검사를 다 그냥 알려주셔가지고 어, 그러니까 family doctor가 기대도 안 하고 갔거든요.
Family doctor가.
그냥 혹시나 기형아 검사 혹시 결과 너 혹시 아니? 막 그렇게 내가 물어보려고 하던 참이었는데 본인이 먼저 막 다 알려주셔가지고 막 종이로 막 초음파 검사 결과를 뽑아줬어. 그리고 정말 생각지도 못하게 우리한테 너 애기 성별 알고 싶어? 그래서 어, 이분이 막 어, 알고 싶다고. 그래서 우리 아이의 성별은 뭔가요?
딸.
이라고 합니다. <laughs> 근데 확실하지는 않을 수도 있다.
Girl.
뭐 바뀔 수도 있다 해서 어, 그건 우리도 알고 있다.
Princess.
음, 우리는 캐나다를 믿지 않아.